안녕하세요. 골프클럽 H의 박대성 프로입니다. 아, 여러분들 백에 이런 옷걸이 하나씩 앞으로는 들고 다니세요. 지금부터 제가 이 옷걸이를 활용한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음, 백스윙 때 이렇게 치킨윙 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드릴입니다. 음, 이거 뭐 세탁소 갔다 오면 하나씩 나, 생기는 거잖아요. 백에 하나씩 넣고 다니세요. 음. 이렇게 옷걸이를 양쪽 팔꿈치에 끼고요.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. 백스윙 때 양쪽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모아지고요. 치킨윙이 되거나, 치킨윙이 되거나 힘, 힘이 그 분산되는 것들을 막을 수가 있어요. 어, 백스윙 top 좋아 보이죠? 어, 이런 식으로 연습장에서 옷걸이를 이렇게 끼시고요. 스윙을 해보세요. 백스윙의 치킨윙도 고칠 수가 있고요. 팔로우 때 로테이션도 훨씬 더 좋게 만들 수가 있어요. 벌어지지 않으니까요. 어. 그 백에 옷걸이 하나씩 이렇게 들고요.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세요.